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지역 거점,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밝히는 강원 혁신도시, 강원 혁신지식산업센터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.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창업기업과 강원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와 연계한 기업들을 위해 최적화된 입주 공간을 제공하는 강원혁신지식산업센터는 도내 중소기업의 입지 애로 해소와 강원도 전략사업 및 사 차 산업 관련 기업의 집적시설 지원을 위해 전국 최초 강원혁신도시 내에 건립된 공공임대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센터 일 층과 이 층은 입주기업을 위한 지원시설 십사 실이, 삼 층에는 강원혁신도시를 지역성장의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해 설립된 강원도 혁신도시 발전지원센터가, 사 층부터 구 층에는 입주기업을 위한 공장 육십육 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지상 일 층에는 모든 입주자들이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넓은 휴게 공간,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착한 카페, 세움, 식품부터 생활용 의료기기까지 강원의 대표 상품을 저렴하게 전시 판매하는 강원상품 전시 판매장 푸른 숨몰과 갤러리, 강원도 열여덟 개 시군과 공공기관의 각종 정책, 정보 등을 전달할 수 있는 디지털 사이니지 구축 등 입주자 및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부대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지상 이 층에는 금융, 보험, 교육, 무역 등의 업무시설이 최적의 비율로 배치되어 있으며 삼 층에는 컨설팅, 네트워킹 세미나 등을 위해 다양한 회의용 시설이 구비된 대회의실과 중회의실이 조성되어 있고 사 층에는 활발한 업무 교류와 협력을 가능하게 하는 쾌적한 시설의 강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사에서 구 층에는 제조업, 지식산업, 정보통신산업, 벤처기업 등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십 층에 조성된 넓게 트인 옥상 정원에서는 입주 직원들이 휴식과 자유로운 소통이 가능합니다. 전기차 충전 시설을 완비한 지상 및 지하 주차장에는 총 아흔여덟 대의 차량 주차가 가능합니다. 기업에 꼭 맞는 산업환경 공간에서 성장과 발전을 돕는 풍부한 인프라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강원혁신지식산업센터에서 성공의 발판을 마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